조금 전 라방과 오늘 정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제가 지적한 리퀴드 스테이킹 소개 영상은 모두 다 라방 중에 실시간 삭제가 된 것이 확인됐는데요. 그래서 아쉽지만 사기라고 봐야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불편한 마음을 갖고 잠을 청하려 했는데 이 쉔킹들이 사이트 바꿔서 다시 또 눈탱이를 치려 하더라고요. 심지어 정규 영상에 캡처해서 보여드렸던 영상은 제가 입모양이 부자연스러워서 AI로 의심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똑같은 영상을 crypto 개발자 신민철이라는 채널에 올리고 기존 영상에서 제가 지적했던 바이낸스의 리퀴드 네트워크는 이라는 문구 대신 바이낸스의 리퀴드 스테이킹은 이라고 입모양을 바꿔서 편집한 후 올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적하기 전까지만 해도 리퀴드 프로토칼이라는 사이트로 링크를 걸었었지만 지금은 JTO넷이라는 웹사이트로 실제로 존재하는 지토 네트워크를 교묘히 바꿔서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지난 정규 영상까지만 해도 사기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아닐 확률도 있어서 채널명을 공개하지 않고 얼굴도 모자이크 처리를 했지만 이제는 사기 사이트가 확실한 바 제가 확인한 사이트의 채널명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인한 사이트는 crypto 개발자 신민철, 곽상준 대표 TV, 유신익 박사의 staking 투자, 한정수의 세상학개론, 달풀, 박한율의 staking, 김창익 대표의 코인 스토리텔링, 신민철의 staking이 전부다, 박종훈의 staking 지식 등 더 이상 찾아보기 힘들 정도인데요. 제가 가짜 영상을 찾다 보니까 유명인의 얼굴에 입모양만 바꿔서 가짜 지토 staking 사이트로 유도하는 영상이 너무 많던데 제가 언급했던 유튜브에 나온 얼굴의 원래 유튜버를 구독하고 계신다면 해당 채널에 알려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가짜 지토 staking의 경우 상황이 더 심각한 것이 지갑을 연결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지갑에 있는 모든 코인이 다 털릴 수 있는 만큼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게 있다면 반드시 이 영상의 댓글, 코인만랩 오픈 채팅방, 정규 라방 시간을 활용해서 더블 체크 하신 후에 행동을 결정하시기 바라면서 사기꾼들 다 뒤졌으면 좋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